빰빰빠밤 빰빰 빰빰. 말씀찐친.
찬미 예수님, 친구들, 대림시기 잘 지내고 있나요? 잠깐! 대림 이 주에 켜지는 연한 보라 색깔의 초는 베들레헴의 초를 의미해요. 예수님께서 오심에 대해 우리들의 죄를 뉘우치며 속죄하는 보속과 용서의 시기를 보낸답니다. 빠밤. 오늘 복음에서는 세례자 요한이 등장하죠. 세례자 요한은 여러 지방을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다고 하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 세례자 요한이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시는 목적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이었고, 그 죄를 용서받으려면 먼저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야 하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요한이 베푼 세례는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였던 것이죠. 친구들, 아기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준비해야 하는 일은 트리를 꾸미는 일도 아니고 선물을 준비하는 일도 아니에요. 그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잘못을 돌아보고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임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신부들이 소개하는 재미있는 신앙 콘텐츠.